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40장 30절과 31절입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이 말씀을 새 힘을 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후기 예언서로 분류되는 이사야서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만 남은 시대에 활약한 이사야 선지자의 글입니다. 성경의 66권과 같이 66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1장부터 39장까지가 구약적인 그런 내용으로 심판과 공의, 회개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40장부터 66장까지는 신약적 성격으로 구원과 용서, 회복의 내용을 담고 있죠. 이러한 관점에서 후반부의 시작인 오늘 말씀을 나눌 40장의 주제는 한마디로 새 힘이 되겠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포로 생활로 피곤하고 곤비하고 넘어지고 지친 상태로 있었겠죠. 도저히 일어날 힘이 없고 절망적인 포로 생활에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회복하는 꿈은 날이 갈수록 무너져 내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결과 이스라엘 전체가 삶의 소망을 완전히 잃어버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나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고 나아가 새 힘과 영광의 빛을 주겠다고 선포하십니다. 내가 새롭게 살려고 해도 내 능력으로는, 내 힘으로는 새 힘을 얻을 수가 없는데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 31절의 말씀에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고 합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오직으로 시작한 오늘의 본문이 영어 성경에서는 but으로 시작합니다. 앞서 30절의 내용을 부정하면서 시작하는 것이겠죠. 앞에 30절을 보면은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그렇게 되어 있죠. 한참 기운이 넘치고 활기왕성한 소년과 젊은 피가 끓는 장정이 피곤하고 넘어지고 쓰러진다고 합니다.
포로 생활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몸과 마음의 지친 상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일상에서 지친 우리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전쟁 포로는 아니지만 세상의 삶의 포로가 된 우리들의 자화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심한 경쟁과 인간관계에서의 충돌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혼미하게 만드는 그런 많은 불의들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그 새 힘, 과연 무엇일까요? 히브리어로는 코아흐라고 합니다. 의미로는 생기, 힘, 능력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걸 파워라고 그러지 않고 스트렝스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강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즉 나의 연약한 능력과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한 능력 그리고 강한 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약할 때 강해진다고 하셨죠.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얘기했죠. 내가 약할 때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께 온전히 의지하면은 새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강한 힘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전하기를 13장 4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즉 여기서 새 힘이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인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능력으로 독수리같이 올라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곤비하고 쓰러지고 넘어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시죠. 열왕기상 19장 46절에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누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갈멜산에 있던 엘리야가 병거를 타고 앞서 달려가는 아합 왕보다 먼저 이스라엘 평원에 도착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여호와의 힘, 여호와로부터 받은 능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새 힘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은 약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바울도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힘을 주십니다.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본문에 앞서 29절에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능력이 없는 자에게 힘을 주신다고 하시는 것이죠. 힘이란 생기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새 힘이라는 것은 인간적인 힘이 아니죠. 물리적인 힘이 아니죠. 오직 하나님의 힘인 것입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하늘로 향해 올라감 같은 새 힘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18편 1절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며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반석이 되어주시고 모든 적들의 공격을 막아주시는 방패가 되어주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건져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마칠 때까지 걸어가도 달려가도 피곤치 아니할 것입니다. 넘어지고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승리할 것입니다. 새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새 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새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답은 여호와만을 앙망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고통과 고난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새 힘을 얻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죽음에 이르도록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힌 신세가 되었을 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도, 아무런 이유 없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과 모든 자녀를 다 잃고 거기서 더해서 아내로부터 버림을 받았을 때 욥은 여호와의 이름만이 찬송받을지어다 라고 위대한 신앙 고백을 했죠. 북이스라엘 도단성이 사방의 적으로부터 우겨쌈을 당할 때 이 성에 사는 엘리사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온함을 누릴 수 있었던 것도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이 있었기 때문이죠.
또 도망자의 신세로 장인의 양떼를 돌보던 모세가 새 힘을 얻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죠. 들판에서 양떼를 돌보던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은 이스라엘을 통일하는 왕이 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지 않을 때 성도들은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를 때는 세상에서 피곤하고 곤비하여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소망해야 합니다. 세상의 거친 폭풍과 비바람에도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면 넉넉히 이길 새 힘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호와를 앙망하기만 하면 새 힘을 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 31절의 앞부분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라고 하셨죠. 앙망하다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잘 사용되지 않은 용어죠. 이 부분이 우리말 성경에서는 바라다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또 영어 성경에서는 호프로 번역이 되어 있죠. 그러니 앙망과 소망, 희망 좀 유사한 그런 언어가 되겠습니다. 근데 앙망을 사전에서는 자기의 요구나 희망이 실현되기를 우러러 바람, 존경하는 마음으로 우러러 봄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한자어인 이 앙이 우러러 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하다 보다는 좀 더 간절하고 격식을 갖춘 그런 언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앙망하다가 히브리어로 코예인데 이는 기다리다, 찾다, 바라다의 뜻으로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는 것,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만을 기다리는 것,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을 기다리는 것 등을 의미합니다. 또한 앙망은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신뢰를 뜻하기도 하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앙망하라라는 말은 오직 하나님 뜻을 기다리며 하나님에 대한 흔들림 없는 신뢰를 갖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이죠. 따라서 본문에 여호와를 앙망하는은 히브리어로 웨코의 여호와가 됩니다. 정리해서 표현하면 참을성 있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세상에서 살다 보면은 주위의 환경과 조건에 따라 살아가지만 이 모든 세상의 것보다 더 먼저 하나님을 우러러 소망하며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며 행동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는 사람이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사람, 이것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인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기대하거나 갈망하는 소망이 아니라 믿음과 신뢰를 갖고 소망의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새 힘을 주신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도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만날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고 하셨죠. 주님께서는 이처럼 쉬지 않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새 힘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주님의 능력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주님을 섬기고 그분과 함께 동행할 때 우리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통해 새 힘을 얻게 되고 생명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감사와 충만한 기쁨으로 항상 열정적으로 활기가 넘치는 것이죠. 추웠던 겨울에 얼어붙은 땅 속에서 연약하고 연약한 새싹이 뚫고 올라오는 것을 보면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나뭇가지에서 때묻지 않은 깨끗한 녹색의 새 생명의 새 잎이 나오는 것을 보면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하지만 이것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아니죠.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으면 솟구치는 생명력으로 어떤 장애물도 뚫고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님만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함께 동행하여 새 힘을 얻고 넉넉히 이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새 힘을 얻으면 독수리와 같이 높이 올려집니다.
오늘의 본문 31절 앞부분을 다시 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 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이 있으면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하늘로 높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하십니다. 성경에는 독수리가 자주 등장합니다. 구약에서는 주로 에스겔서에, 신약에서는 요한계시록에 자주 등장하죠. 독수리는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 하늘에 나는 것을 대표를 합니다. 또한 모든 피조물 중에서 시력이 매우 좋습니다. 즉 미래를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좋다는 것을 비유합니다. 피조물 중 가장 시력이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타조의 시력이 사람보다 10배가 좋은 25.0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매 9.0, 그리고 독수리가 6.0의 순서로 그 시력이 좋다고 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사자와 소처럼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 높이 올라가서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보며 이기는 것이죠. 여러분, 독수리가 어떤 동물입니까? 하늘을 나는 하늘의 왕이죠. 땅에서는 사자가 왕이죠. 가축의 상징은 소이죠. 독수리는 사람과 함께 요한계시록의 네 생물로 등장합니다. 독수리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그 시력이 그 중에 하나죠. 그래서 멀리 3km 창공에서도 먹잇감을 찾아내고 160km의 그 속도로 내려와서 그 먹이를 잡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폭풍우가 몰아쳐오죠. 그럼 어떻게 했습니까? 보통 다른 동물들은 도망치고 숨기 바쁜데 독수리는 오히려 더 높이 올라가 구름 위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평균 10,000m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한쪽 날개가 무려 1m 가까이 되니 그 날개의 힘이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러한 흰머리 독수리를 자유와 정의의 상징으로 그 국조, 나라의 대표하는 나라의 상징적인 새로 정하고 있는 것이죠. 욥기 39장의 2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좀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들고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먹이를 살피기 위하여 멀리 보고 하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능력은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영적 새 힘으로 독수리같이 힘차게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면 주시는 능력으로 어떤 장애물도 극복하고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독수리처럼 강인해지기를 원하십니다. 독수리는 강한 바람을 치고 힘있게 솟아 올라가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성령 충만의 힘으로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미가서 3장 8절의 그 앞부분에서 말씀하시기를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서라고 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능력과 정의와 용기가 충만해진다고 합니다. 또한 오늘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새 힘으로 곤비치 않고 피곤하지 않습니다. 쇠하지가 않습니다. 본문의 후반부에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달려도 기력이 바닥나지 않는 그런 강인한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이 네 차례의 전도 여행에서 약 2만 킬로 이상이나 되는 거리를 다니며 전도 여행을 했죠. 요한 웨슬리도 4만 킬로미터 이상 되는 거리를 다니면서 전도를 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결코 피곤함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새 힘을 받는다면 결코 지치지 않고 피곤하지 않게 맡겨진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새 힘이 주어집니다. 바로 그 새 힘이 우리를 지치지 않게 하고 결코 넘어지거나 절망에 빠지지 않게 하신다고 합니다. 바라옵기는 여러분과 제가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지치지 않고 피곤하지 않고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 솟아오르는 힘으로 주신 사명과 직분을 주님께서 기뻐하시게 잘 감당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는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 독수리처럼 날아오르고 피곤치 않을 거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 힘을 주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무슨 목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실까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새 힘을 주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세상에 사는 동안 근심 걱정 없이 편안하고 행복하게 잘 살라고 그러실까요? 돈 걱정 없이, 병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살라고 그러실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는 이사야서의 후반부는 멸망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구원과 위로와 회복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여호와에게 돌아와서 예배를 회복하면 새 힘을 얻어 나라가 회복되고 강건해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과연 본문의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새 힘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먼저 모든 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신 사도행전 1장 8절 그 앞부분에 기록되기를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앙망하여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새 힘, 새 권능을, 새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 힘, 권능을 받아서 무엇을 할까요? 피곤하지 않고 지치지 않습니다. 땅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하늘로 높이 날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무엇합니까? 열심히 세상 일 하라고 주시나요? 열심히 돈 벌라고 주시나요? 그렇지 않죠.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 뒷부분에 답이 있죠. 사도행전 1장 8절 조금 전에 읽었던 그 성경 구절의 뒷부분에 답이 있죠. 땅끝까지 가서 증인이 되라 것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는 이사야서 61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에는 아름다운 소식, 즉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돼서 땅끝까지 가서 아름다운 소식인 복음을 전하라고 당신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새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 후반부에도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성령이 충만하여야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지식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을 받아 성령 충만함으로 은사를 받아 성령의 힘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땅끝까지 가서 전하라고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대표적인 그 12 제자에게 권능을 베풀고 복음을 전하라고 내보내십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고 하였습니다. 누가복음 9장 1절에서는 제자들에게 모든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 성경 인물로 사도 바울이 그랬죠. 바울은 몸에 가시, 즉 질병이 있음에도 당시에 2만 킬로가 넘는 전도 여행을 하셨습니다. 산 넘고 바다 건너, 그리고 돌에 맞고 매 맞고 옥에 갇히고서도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자신의 힘으로 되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사명을 주시면서 그냥 알아서 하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가끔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주님의 음성을 듣지도 않고 자기 욕심으로 기도하면서 사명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권위 없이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새 힘을 받고 하셔야 됩니다. 누가복음 마지막 장인 24장 48절과 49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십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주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기다리셔야 합니다. 기도와 간구하며 주님께서 합당한 능력을 주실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안 받고 받지 않고 그냥 나가면은 넘어지고 쓰러지게 되는 것이죠. 기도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말씀으로 기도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 28장 20절에 내가 너에게 풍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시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온전히 주님의 일을 감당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 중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피곤하지 아니하리라다 라고 하셨죠. 여호와만 바라보고 소망하는 자는 주님께서 새 힘을, 주님의 능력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 새 힘으로 독수리처럼 힘있게 높이 올라 영적인 눈을 갖고 하나님과 동행하여 세상을 이기며 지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을 방법은 오직 하나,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